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중증외상센터 NETFLIX에서 인기 있는 이 시리즈는 무엇인가요? 라는 제목의 프랑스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내란 사태를 보면서 계속 생각나는 것이 드라마 환혼 속 박진의 명대사입니다. 악은 이토록 거침없이 자신의 길을 가는데 어째서 선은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가. 박근혜 탄핵 당시에는 박근혜의 개인적인 국정농단으로 구구일배 내란의 힘도 부끄러움을 알았고 국민들에게 무릎까지 꿇며 반성하는 쇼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내란 사태에서는 적반하장을 넘어 인면수심의 모습을 보이고 심지어 폭동을 선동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면 이번 내란 사태와 박근혜 탄핵 때의 차이는 뭘까요? 그 차이를 보면 내란의 힘의 자세를 알 수 있습니다. 박근혜 때는 박근혜 주위의 몇몇 인사들만이 관련이 있었고 국회의원들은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내란 사태는 대부분의 정부 수반과 내란의 힘 위원들이 이 사태의 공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결국은 내란의 힘이 이렇게 뻔뻔스럽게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것과 최상목을 비롯해서 정부 요인들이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면 모두 자신들의 범죄 행위를 방어하기 위한 행동인 것입니다. 이 사태는 대한민국 헌법에서 정한 가장 큰 범죄를 저지른 극단적인 예로 살인죄보다 더 큰 형량, 사형 또는 종신형의 범죄였습니다. 지금 형사재판 또한 그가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기소된 상황입니다. 그들이 지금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보호하려고 하는 짓은 살인죄보다 더 큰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를 비호하는 것과 같은 엽기적인 짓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너무나 가볍게 보면서 십이월 삼일 모든 상황이 종료되었다고 생각하는 분위기로 이 내란 공범자들은 몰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공범자들이 자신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사태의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 내란 수괴와 관련된 국무위원 구속과 내란의 힘 관계자 구속, 나머지 검찰에서도 일부 관련자들은 구속되며 끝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내란 사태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폭동을 선동하고 지금도 이 내란 사태를 계속 연장 상태로 만들기 위해 끝없이 가짜뉴스를 생산해내는 구구일배 유튜버들도 정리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내란 수괴의 공범들이 우리나라 주요 요직에 앉아서 자신들의 범죄 행위를 가리기 위해 계속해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고 있고 대한민국을 계속 후퇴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최상목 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을 미루고 특검의 거부권을 행사하고 검찰에서 대통령 경호차장 구속영장을 반려하는 행위로 계속 이 내란 사태를 연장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말했듯 이번 내란 사태는 정권이 바뀌어도 더 큰 특검으로 반드시 모든 범죄 사실이 밝혀지고 지금 기소된 인원보다 훨씬 더 많은 공범자들이 기소되고 구속되고 심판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천조에 가까운 국가적 손실을 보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그들이 스스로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 버티기 하는 과정이 우리나라에는 엄청난 손실을 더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호가 계속 침몰하고 있는데 물이 새는 구멍을 막을 생각은 하지 않고 그들은 자신들만의 일신을 위해서 구명조끼만을 찾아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나라가 조금이라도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한 목소리를 내며 이 내란 사태에 관련된 공범들이 빠른 시기에 체포될 수 있도록 단호한 목소리로 여론을 형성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지긋지긋한 내란 불면증에서 벗어나 마음 놓고 한류 드라마를 보면서 국뽕에 취하며 숙면하는 날이 빨리 옵니다. 각설하고 중증외상센터는 계속해서 해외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이슈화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언론에서도 엄청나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부터 이 플랫폼에서 방영된 중증외상센터는 의학 드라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성공했습니다. NETFLIX가 의료 분야를 배경으로 한 최초의 한국 오리지널 작품인 중증외상센터로 또 다른 히트를 쳤습니다. 이 시리즈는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미 플랫폼에서 가장 많이 시청된 프로그램 상위 십 위 안에 들었고 한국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작품은 긴박한 속도와 감동적인 장면으로 그레이 아나토미의 발자취를 따르고 있지만 많은 구독자에게 어필한 장르에 대한 접근 방식이 돋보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억 천만 뷰를 기록한 인기 웹툰 중증 외상센터를 원작으로 한 이 작품에서 시청자들은 백강혁의 일상을 따라갑니다. 외국의 전쟁으로 파괴된 지역에서 수술한 적이 있는 이 유명한 외과의는 수술 중인 환자의 잠재의식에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는 한국 내 한 대학병원에서 외과 과장으로 부임한 뒤 수많은 예산 삭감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국내 최고의 외상과 병원으로 만들고자 노력합니다. 여덟 개의 에피소드가 진행되는 동안 의사팀은 센터 사고 현장에 개입하여 이 세상의 복잡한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 중에는 이전에 한국 작품에 출연했던 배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지훈이 주인공을 맡았으며 추영우, 하영, 윤경호, 정재광이 출연합니다. 중증외상센터 시즌투가 나올까요? 지금까지 쇼의 잠재적인 갱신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에피소드가 대단원으로 끝나긴 했지만 속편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가 나올 때까지 한국에서 제작된 다른 의학 드라마도 NETFLIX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는 청중을 찾는 닥터 차정숙도 있습니다. 시즌이 진행되면서 시청자들은 의사가 되기로 결심한 주부의 새로운 삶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음은 중증 외상센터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시리즈는 주지훈이라는 훌륭한 배우에게 역할을 맡기기 위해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말 환상적이에요. 저는 웹소설 중증 외상센터의 열렬한 팬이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나 시리즈로 만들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항상 생각했습니다. 완벽하게 균형 잡힌 각본, 스토리라인, 캐릭터 덕분에 한 번에 본 첫 의학 드라마입니다. 저는 이전에 많은 의학 드라마를 봤지만 의학 용어와 쇼를 따라가는 다양한 정치적 연관성을 소개하는 독특하고 매력적인 방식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배우들조차 처음에는 약간 관련이 없는 케미를 보였지만 점차 그들의 장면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꼭 봐야 할 드라마입니다. 웹툰을 읽고 이 실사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기뻤고 주지훈이 주연을 맡았기 때문에 꼭 봐야 할 작품이었습니다. 팔 화의 모든 순간을 즐겼습니다. 한 번에 몰아서 봤습니다. 의학 드라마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제가 의사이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쇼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연기가 훌륭했고 스토리가 정말 강력했습니다. 이렇게 강력하고 임팩트 있는 드라마를 만들어준 팀 전체에게 감사드립니다. 시즌투가 너무 기대됩니다. 이 시리즈의 시즌투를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스토리라인이 대단하고 배우들이 뛰어난 연기를 보여줬어요. 그들은 정말 최고의 의료팀이에요. 정말 훌륭한 드라마입니다. 시즌투가 있었으면 좋겠고 가능하다면 출연진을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성공하세요. 여러분 모두 사랑해요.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지금까지 본 모든 K드라마 중에서 이게 가장 재밌어요. 그리고 웹툰 버전도 최고예요. 이 드라마의 시즌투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래요. 지루한 에피소드 없이 당신을 끝까지 지켜줄 놀라운 쇼 정말 재밌게 봤어요. 캐스팅도 대단했어요. 저는 보통 의학 드라마를 좋아하지 않지만 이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정말 멋집니다. 꼭 봐야 해요. 이 드라마의 시즌투가 필요해요. 꼭 시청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만합니다. 시즌투는 꼭 봐야 합니다.
시즌투가 필요해. 처음 보는 유형의 메디컬 드라마고 드라마로는 논스톱 팔 화 여덟 시간짜리를 처음 봤는데 감독님 멋지다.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제작에 참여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작가부터 배우, 감독까지, 그리고 이 걸작을 선사하는데 도움을 준 모든 분들. 이 드라마가 얼마나 재밌었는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처음 봤을 때처럼 다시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드라마예요. 지금 삼 화까지 봤는데 이 드라마는 대단해. 제작 품질이 최고야. 스토리도 좋고 연기도 훌륭해. 젊은 의사 한 명이 비명을 지르는 게 좀 성가신 것 같아. 웃기려고 한 거겠지만 너무 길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 인트로도 너무 좋아. 올해 최고의 작품 중 하나야. 최고예요. 의학 드라마는 제 취향이 아니지만 이건 완벽했어요. 아직도 NETFLIX에 이 걸작을 넣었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왜 이렇게 좋은 걸까요? 모든 게 다 있어요. 웃기고 줄거리도 좋고 조연도 있어요. 저는 보통 의학 드라마를 보지 않지만 이 드라마를 보고 너무 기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었어요. 웃기도 하고 울기도 했어요. 스토리와 캐릭터의 역동성이 좋았어요. 이 드라마는 의학적인 긴장감, 액션 영화의 스릴, 놀라울 정도로 진심 어린 순간이 신나는 조합을 이룹니다. 정말 좋았어요. 너무 즐거운 경험이라서 하루 만에 팔 화 전부 몰아봤어요. 완전히 빠져들었고 엔터테인먼트 요소가 엄청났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프랑스에서도 이 드라마에 푹 빠진 모습입니다. 이 드라마는 지금 시즌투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NETFLIX 드라마 중 거의 유일하게 시즌투 요구가 있는 드라마 같아서 이 드라마에 대한 관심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